명장님 뭐하고 계신가요?
아, 네네네. 오늘 어, 제일생 일란 정상소 복색화 소심, 아, 꽃이 마를까봐, 꽃이 시들까봐 이렇게 물을 먹이고 있습니다. 아, 귀중하죠. 예, 한 촉에 오천만 원 하는, 아, 것입니다. 아, 이거 화형이 좋은 소심이 있죠? 보이시나요? 네, 소심 꽃잎에 보면 빨간색 줄이 들어있어요. 빨간색 줄이 들면 복색화라고 우리가 부르죠. 주금색 호화이죠. 그 복색화인데 소심에 붙었다라는 것입니다. 소심에. 아, 비정상의 반대 정상이 아니고요. 아, 최정상에 있는 소심이다. 우리나라를 빛낼 소심이다. 그리고 관유정에 또 삼 대 간판이 될 만한 자질을 가진 소심이다 라는 뜻에서 제가 정상소라고 이름을 아, 붙였습니다. 전국에서 지금 많은 분들께서 관람을 하루에도 아, 열대 분씩 이렇게 오고 있습니다. 오늘도 많은 분들이 다녀갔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물속에 또 담궈 놔야 꽃이 시들지는 않습니다. 꽃 시들어 버리면 많은 분들께서도 못 보기 때문에. 그리고 오늘 영상을 촬영하는 것도 이 정상소, 예, 언제 뭐 어떻게 또 사람 이름 모르지 않습니까? 절종, 멸종 되기 전에 자료라도 남기려고 이 정도 귀한 난초는 아, 굉장히 가인방명, 아, 혹시 모르니까 아, 하려고 오늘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요게 또 정상소입니다.
아, 두 촉이죠. 또 정상소입니다. 요 한 촉은 아, 판매가 됐습니다. 너무나 귀한 나머지 저희들도 천종 라인에 같이 이렇게 배석을 해서 키우고 있습니다. 아, 천종만큼이야 가겠습니까만 동방불패하고 거의 레벨이 비슷하다. 아, 천종 일 등급 일억, 동방불패 일 등급 팔천만 원, 정상소 일 등급 오천만 원. 뭐 정상소는 촉이 적으니까 일 등급, 이 등급의 개념이 없겠죠. 합천에서 생강근을 산채해서 길러다 꽃이 나온 것인데요. 너무나 크고 두껍고 당당하고 홍색이 진하고 참 아름답습니다. 블로리아 라고 이름을 제가 붙였습니다. 아, 물론 예명이죠. 아, 정상소라고 하는 아, 복색과 소심을 아, 주제로 제 영상을 만들고 있습니다. 자, 하나 따보겠습니다. 자, 복색화라고 부르는 주금색 호화입니다. 요 주금색 호화의 소심이다 라는 뜻입니다. 복색 소심이란, 복색은 주금색이나 홍색의 호 또는 중투 또는 산반화 또는 복륜화가 되는 것이죠. 요것만 드러내면 중투화, 호화, 산반화, 복륜화가 홍색 또는 주금색 사고로 나타나는 현상의 꽃을 말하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호화, 중투화, 산반화, 복륜화 이 친구들을 가지고 이렇게 분석을 해보면 주금색이나 홍색이 얼마나 있나라고 보면 거의 없습니다. 예, 매우 드뭅니다. 중투화에서 가장 유명한 복색이 뭐냐면요, 바로 태극선, 지존. 그 다음에 홍색에서 가장 유명한 중투화가 바로 신비, 홍장미 요렇게 존재를 합니다. 복륜화에서 홍색으로 가장 유명한 꽃은 홍색이 잘 없습니다. 없고, 주홍, 주금하고 홍하고 중간쯤 되는 주홍으로 본다면 천일, 문수봉.
아, 굉장히 귀합니다. 요게 천이라는 품종입니다. 크게 본다면 중투화 계열의 복색과 복륜 계열의 복색, 요 두 개가 아, 주류를 이룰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 복색에서 소심은 유일하게 중투화에서는 천운소, 굉장히 귀하고 희소하고 한국 최초로 나왔죠. 그러다가 시간이 십여 년 흘러서 바로 제가 개발한 정상소가 나타났습니다. 이렇게 되는 호화 타입이다. 호화의 소심이다. 그리고 색상은 눈에 드러나는 게 주금색이다. 이 호화는 중투화를 향해서 가는 종목이기 때문에 조금 중투화에 비하면 클래스가 좀 낮습니다. 산반화라고 부르는 영역이 존재하기 때문에 이 산반화 코드로 본다면 계열은 다르게 존재를 하고 산반화 부분의 복색화의 소심은 바로 정상소가 처음이다. 여러 가지 다예품을 우리가 규정한다면 가장 어, 희소한 마지막에 있는 다예품이 바로 이게 됩니다. 화형이 원판이나 두화가 돼야 되겠죠. 그 다음에 안에 무늬가 중투나 복륜화가 돼야 됩니다. 이 녀석의 색상은 복색, 주금색 또는 홍색. 자, 그렇게 보면 원판이나 두화가 일 예품, 중투나 복륜화가 일 예품, 주금이나 홍색이 일 예품, 요게 삼 예품이 되겠죠. 이파리가 천종이나 우리 어, 호종처럼 환엽이나 단엽이나 미엽으로 가게 되면 요게 또 하나가 붙죠. 그렇게 되면 총 사예품이 되는 것이죠. 그 다음에 소심이 붙으면 하나가 더 붙죠. 그러면 오예품이 되는 것이죠. 우리 난초에서 최고의 돌연변이는 바로 오예품이 되겠습니다. 그런데 이 오예품은 아, 나오기 어렵죠. 아직까지 나온 적도 없고요. 요거 밑에가 바로 홍두소, 홍화의 두화의 소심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그 바로 아래쪽이 바로 아, 우리가 정상소, 복색의 소심이라는 것이죠. 아, 삼예품이고 제가 너무나 가고 싶었던, 아, 명명하고 싶었던 아, 그런 말씀을 드려봅니다. 아, 소심으로서는 백 퍼센트 순소심이다 라는 것입니다. 동심이 아주 잘 붙었어요.
아, 굉장히 안정감 있고 꼭 크기가 좋습니다. 이게 작년에 꽃이 아, 붙었을 때 모습입니다. 피면서 색상이 아, 들어오게 되는 것이죠. 지나니까 이렇게 됐다는 것이죠. 아, 우리 정상소를 가지고 계신 분입니다. 아, 이번에 글을 보면 사연 많은 꽃 호복색 소심입니다. 그 다음에 이십여 년 전 고창 부안에서 벌브가 달린 두 잎의 백색 실호를 지인이 산채하면서 시작됐다. 그때 따라갔다라는 이유로 어, 벌브를 하나 분양받았는데, 아, 그 벌브에서 분양받아서 벌브 튀기를 한다는 무늬가 나오지 않았다. 시간이 지나다 보니 꽃이 또 붙었고 그 꽃이 바로 어, 복색이 됐다라는 것입니다. 저는 전부 고창군 부안면 용산리 삼백사십구 번지에서 채집을 했다라는 것입니다. 잎의 형태는 잎이 조금 누워 있습니다. 그 다음 유전자 지문은 저희들이 아, 지금 검사를 보내놨습니다. 아, 확보를 할 예정입니다. 보유촉은 저희들은 일곱 촉이 있고 난실에 한 열 촉 정도가 있는 것으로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소심 중에서는 최정상급의 소심이다. 아, 저희들이 하늘 천자를 넣을까 생각을 해봤는데 아직까지는 조금 어, 천자가 들어가기보다는 정상으로 이렇게 했습니다. 에, 우리 정상소의 잎의 모양은 천원수도 좀 닮았고요. 동광도 좀 닮았습니다. 복색화 자체가 워낙 귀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 일반 호화들은 참 많습니다. 많은데 주홍색이나 홍색의 호화나 중투화나 삼화나가 드는 것은 그 자체가 굉장히 귀합니다. 소심이 동반한다는 건 더 어렵겠죠. 그 다음에 반성호들은 중투로도 넘어갈 확률이 좀 있습니다. 중투로 가게 되면 중투형 복색 소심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 정상소는 이쪽 저쪽으로 갈 수 있는 다양한 채널이 열려져 있다라는 점입니다. 이제 느닷없이 나타난 게 아니고 어, 산채부터 어, 여러 가지가 좀 분명하다. 천종은 엽에 화에 두 개가 다 되죠. 이 친구는 꽃만 됩니다. 그리고 천종은 꽃에 두 화의 중투와 두 개의 예만 들어있지만 이 친구는 꽃에 세 가지 예가 들어있죠. 주금색, 호화, 소심, 이 세 개가 들어있기 때문에 아, 천종은 동급이다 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하나의 단점을 우리가 아, 들자면 천종처럼 잎의 무늬가 좀 쭉쭉쭉 나와서 잎도 보고 꽃도 봤었으면 좋았을 텐데 그게 하나 조금 아쉽다라는 점입니다.
오늘 정상소라고 하는 어, 복색 소심, 이제 꽃이 나오게 되면 명명할 것입니다. 라는 품종을 제가 드려서 이렇게 공식적으로 세상에 알리는 바입니다. 정상소의 무궁한 발전을 통해서 대한민국 난초계에 또 신품종이 나와야 되겠죠. 큰 활성도가 더 높아지길 빌어봅니다. 저는 이대발이었습니다.